반갑습니다. 샤워부스 전문 채널 율부스티비입니다. 앞전에 올렸었던 대관령 고급 펜션의 샤워부스 설치 마지막 편 욕실 파티션 설치 영상입니다. 두 번째 편 일자 샤워부스 설치에 대한 영상은 지금 영상 오른쪽 상단에 뜨는 말풍선을 클릭하세요. 설치될 파티션은 상단 고정용 픽싱봉과 벽면 알루미늄 프레임 찬넬, 바닥에 사각 유리 브라켓이 적용된 파티션 구조입니다. 프레임 찬넬과 픽싱봉이 적용되어 충격 완화와 고정력이 높아 이용자의 안전에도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파티션이 설치될 욕실입니다. 앞전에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과 다르게 다소 좁은 구조의 욕실이며 강화 타일이 아닌 일반 타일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바로 옆에 변기가 있어 샤워 시 변기 쪽으로 물이 튀는 것을 방지하고자 파티션 유리를 설치해줍니다. 먼저 파티션 설치를 위해 정확한 위치와 수평, 수직을 측정하여 프레임과 유리 브라켓 위치를 마킹해줍니다. 임팩 드릴과 비트날을 이용해 벽면과 바닥에 구멍을 뚫어주고 피스 고정력을 높이기 위한 칼블럭 앙카를 구멍에 삽입해줍니다. 전용 피스 나사로 벽면의 프레임 찬넬을 단단히 설치해주고 프레임은 다른 욕실에서 사용하였던 것 같은 무광 화이트 골드 색상 프레임을 사용하였습니다. 바닥에는 유리를 지지하고 고정하는 사각 유리 브라켓을 피스 나사를 이용해 견고히 설치해준 뒤 파티션 유리를 삽입하고 하단 유리 브라켓에 볼트를 조여주어 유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줍니다. 파티션 유리는 이용자의 안전을 고려하여 깨지더라도 파편과 비산이 튀지 않아 신체 상해율이 아주 적은 이중접합 안전유리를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상단 고정을 위한 픽싱봉 설치를 해줍니다. 일반적으로는 픽싱봉을 샤워실 안쪽으로 설치해 줘야 하지만 본 욕실은 샤워기가 높은 편이라 픽싱봉과 간섭이 생겨 샤워실 반대편, 즉 변기 위쪽으로 설치해 주었습니다. 유리 상단과 반대편 벽면에 픽싱봉이 설치될 정확한 위치를 측정 후 벽면에 구멍을 뚫어주고 픽싱봉 고정을 위한 클립을 벽면에 설치해 하였습니다. 유리에도 픽싱봉 고정 브라켓을 설치 후 원형의 픽싱봉을 설치해줍니다. 픽싱봉 설치로 샤워부스의 구조가 더욱 튼튼해져 안정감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벽과 프레임, 유리 등의 바이오 실란트 실리콘을 꼼꼼히 코킹해주고 설치 작업 완료하였습니다.
작은 사이즈 욕실에서 샤워할 때 물튀김 방지에 효과적인 파티션 유리를 정확한 측정과 견고한 설치, 그리고 고품질 자재를 이용한 안정적인 구조로 높은 품질의 욕실 파티션 시공을 완성하였습니다. 단순해 보이는 파티션 설치지만 어설픈 기술력과 공정으로 설치하게 되면 안전상에 매우 위험할 수 있으니 이용자의 안전을 위해 빈틈없고 정확한 시공이 되어야 하며 반드시 전문업체 및 전문가에게 시공받아야 합니다. 욕실 샤워부스와 파티션 설치는 삼십 년 전통의 율부스티비에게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